하니까 되게 이쁜데?
<laughs>
난 또 옆자리에 누구 여자분 있는 줄 알았어. 음, 어, 괜찮네.
F.
일폭짜리 하나. 저 일 대 영어 빼기 피일이요.
여든 필.
나이스. 어, 나이스.
어, 없어졌나.
Team win.
뭐해, 뭐해, 있어요. <laughs> 네.
뭐해, 뭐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찾아봐야겠다.
<laughs>
어, 이런 정보. 어, 이런 좋은 게 있었구만.
정면. 빠지고.
둘.
정면 보여, 정면 보여.
왼벽, 왼벽, 왼벽. 아, 왼벽. 앉아버리네.
쇼딩포 하나.
실각. 어우, 죽을 뻔했네. 왼벽, 왼벽.
쇼딩포.
왼벽.
공 맞은 거.
어우, 총알이 씹히지?
어, 패스 필. 쇼딩 필, 라프.
어, 전반샷이야, 이거.
Mission failed. Red team win.
갔다 와야겠다.
야.
실각. 왼벽, 왼벽.
격자 둘. 격자에 하나 있고.
이거, 포기, 포기 피 팔십.
격자, 격자.
이거.
쇼딩포.
아우, 뭔 소리야, 이거.
대각 둘.
이거, 오, 이거 오픈 볼게요, 오픈.
유영하고, 카인하고.
패스 몰라요? 쇼딩. 쇼딩들. 쇼딩 하나 더 있어요. 제가 쇼딩에 있다. 라스트 몰라요.
까비.
Mission failed. Red team win.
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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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면 왜 내려가? 들어가면서.
쇼딘포.
아, 싫어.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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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아,
이게.
나이스.
왼벽, 왼벽. 나이스.
나이스. 어, 마우스가 어디지?
림포. 새로 꽂은 거야? <laughs>
어, 일 초짜리 무료함 있어요, 무료함.
대각 두 마리. 양옆 빠지고.
자, 뽑아주고.
오른벽 하나 춤추고. 대각 없어요. 아, 대각 둘. 스나까지.
크게 필. 노래한도 개피. 개피 둘. 라플 개피.
그런데, 정말 앞에까지.
왼병. 빠지고.
왼벽, 왼벽 짤.
개피 따.
실각, 어, 실각!
나이스. 망했는데도 잡았어.
음.
나이스.
기억자 하나 있어요.
쇼딘포.
격자인.
약자 그대로.
대각 둘. 대각 하나 더.
기억자, 아, 이거.
대각 하나 더.
점프 이상해, 쟤. 격차 있어요, 격차?
사운드.
Revenge shot.
나이스.
Blue team win.
대각 라플, 대각 라플. Y자 있고.
나 됐다.
제가.
쇼다포.
짝방.
Mission clear. Blue team win.